하겠습니다. 준비. 어머 죽어가고 있어. 무한한 <laughs> 네, 뭐 마시고 오늘 여러분 일요일 맞나요? 맞아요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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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또 저희 뭐 하지 않았어요? 하지 않았어요? 상 받았잖아요. 어, 네, 맞아요, 맞아요, 상 받았어요, 맞아요. 저희 어제 수원역에서 어, 시에서 주최하는고모전에서상 받아서 수상하고 공연하고 왔네요. 뭐요? 오늘도 데 감사합니다. 여러분 식사하셨나요? 네 안했어요? 아직 안했어요? 모르겠어요 오늘 밥 먹었는지 <laughs> 부끄러워 부끄러워 식사하셨어요 어머니? 네네 네, 맞아요 식사하셨어요? 안하셨어요? 저도 안했는데 어머니 아니신가봐 언니? <laughs> 자그 다음은 피아니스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

shoot the way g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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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 the way i the way i If get, get, get